이 영상은 신카이마코토 감독의 재난 트릴로지의 마지막 작품 스즈메의 문단속을 온전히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이번 기획은 두 파트로 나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즈메 문단속의 배경과 신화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는 이를 배경으로 한 작품 분석과 리뷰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예고편에서 공개된 것 이외에 스포일러는 없는데 예고편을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 시청 여부는 개인에 맡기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영화를 재밌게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정리해보죠. 이번 영상에는 너의 이름은 날씨아이의 스포일러가 있으며 스즈메의 문단속의 프로모션 영상, 공개된 시놉시스도 다룹니다. 그러니 스포일러가 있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는 스즈메 문단속을 이해하기 위한 최소한의 재료라고 생각해요. 결국 판단은 직접 하셔야겠지요. 우선 말씀드릴 것은 이 영화는 일본인, 그것도 일본사에 살며 공동체 문화를 누린 일본인이 아니면 온전히 이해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는 겉으로 드러나는 주제, 그리고 숨겨져 있는 주제가 따로 있기 때문이죠. 겉으로 하는 말과 속마음이 다른 다테마에 혼내가 있는 일본인답게 말이죠. 물론 이 두 가지 주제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지만 둘 중 하나만 이해하지 못해도 작품의 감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작품이 추구하는 것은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한 응원, 그리고 우리의 삶과 화해하도록 돕는 것, 나아가 우리 삶을 직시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것이라 봅니다. 이 영화는 11년 전의 지진, 2011년 3월 11일 일본에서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의 현장에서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11년 전 11일에 발생한 재해라는 것을 유난히 강조하고 있죠. 영화 일본 개봉일은 11월 11일이며 배급사인 토호가 한국을 포함 다른 국가들의 해외 배급일을 전부 3월로 맞춘 이유는 동일본 대지진이 3월에 일어났기 때문이겠죠. 전작들인 너의 이름은 날씨 아이에서도 재난은 항상 강조되었습니다. 너의 이름은에선 재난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삶을 그렸고 날씨의 아이에선 재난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형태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말했죠. 세상의 형태는 물론 사람들의 마음까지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일본식 화술이기도 합니다. 일본인들은 상대방이 충격받을 이야기를 절대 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돌려서 말하죠. 그리고 돌려서 돌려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게 이야기하려고 하지요. 신카이마코토는 재난 메시지를 돌려 말하기 위해 재난 트릴로지를 제작했고 그 마지막이 바로 스즈메의 문단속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즉 이 작품은 그가 말했던 메시지를 정리하는 작품이기도 하지요. 신카이마코토 감독의 재난 3부작은 전부 같은 패턴으로 전개됩니다. 신사, 그리고 신사에 복났던 신이 존재하고 그 신의 힘으로 인해 신비한 사건이 일어나죠. 주인공들은 자신의 반쪽과 비밀을 공유하는 사이가 된 후 이후 같은 사명을 짊어지고 선택을 강요받죠. 그리고 두 사람은 운명을 바꿉니다. 이 과정을 거치며 타키와 미츠하는 운석 충돌에서 살아남아 만나게 되었고 히나와 호다카는 세상의 형태를 바꾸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과정이 묘사되는 방식이죠. 시리즈가 계속될수록 신의 정체는 더욱 자세해집니다.
너의 이름은에서 미야미즈 신사가 봉납한 신의 정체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면 날씨아이에서는 이나리 신으로 추측할 수 있는 근거가 나오더니 스즈메 문단속에서는 히미즈의 신이라고 이름을 정확히 말해줍니다. 대신 주제는 복잡해지고 철학적이 되지요. 너의 이름은이 살아남은 사람들의 삶과 생명이라면 날씨아이에서는 다수를 위해 소수를 희생시켜도 되는가가 주제죠. 이런 성향은 스즈메의 문단속에서 점점 짙어져서 주제는 상당히 복잡해진 반면 신의 정체는 상당히 명확해집니다. 명확한 신의 정체를 빌어 어려운 주제를 풀어나가기 위한 의도인데 덕분에 한국 사람들이 헤맬 여지가 충분해졌지요. 제가 약간은 스폴 감내하더라도 이 영상을 보시길 권하는 이유입니다. 다른 작품들과 달리 이번 작품은 신은 물론 그 배경설화가 상당히 큰 영향을 줍니다. 작품에 나오는 히미즈 신, 히미즈는 한자로 일불견으로 씁니다. 검색해봐도 다른 문서가 나오는 걸로 볼 때 작품 오리지널로 보이는데 여하튼 일불견이란 한자를 풀이하면 태양을 볼 수 없다고 되지요. 이는 일본 고사기에 나오는 이와토가쿠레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와토가쿠레란 일본의 태양신 아마테라스가 스사노오의 난동에 겁을 먹고 동굴에 틀어박히는 바람에 세상에서 태양이 사라져버렸고 이로 인해 일본에 각종 재난이 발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후 태양신을 다시 끌어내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는데 이를 이와토 히라키라고 하지요. 여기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스즈메의 full name은 이와토 스즈메입니다. 그녀의 성과 이름은 이야기와 밀접하게 닿아있지요. 성은 이와토 가쿠레, 이와토 히라키에서 따왔을 겁니다. 스즈메라는 이름은 아메노 우즈메에서 따왔던 설이 지배적입니다. 고사기에도 나오지만 베다 신화에서는 우샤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선 에오스로 나오기도 합니다. 아메노 우즈메는 아마테라스를 동굴에서 끌어내기 위해 춤을 췄다고 하지요. 참고로 스즈메의 엄마 이름은 이와토 츠바메인데요. 아메노 우즈메는 스바키 대신사에 봉납된 신입니다. 한자가 같죠? 이건 실제로 있는 신사예요. 엄마는 신사고 딸은 그 신사에 봉납된 신이라고 보는 게 타당하겠지요. 이 작품은 이렇듯 이야기의 틀부터 일본 신화에 깊게 닿아 있습니다. 즉 이 영화를 온전히 이해하려면 일본 신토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며 적어도 고사기 정도는 읽어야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되지요. 일본 신토에서는 사람의 기억이 땅에 잠들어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집을 사거나 땅을 매입하면 부정한 기운을 씻어내기 위해 지진제를 지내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우리나라도 건물을 올릴 때 비슷한 걸 합니다. 여하튼 지진제는 각 토지를 지키는 신, 사람이 태어난 땅을 지키는 우부스나님에게 지내는 제사지요. 이 신이 제대로 지켜진다면 땅에 좋은 기운이 감돌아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지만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져 폐허가 되면 그 부분에 신이 다가가지 않기 때문에 땅에 있던 좋은 기운이 사라져버린다고 합니다. 그 기운이 들어가고 나가는 곳은 우시로도라고 불리는 문입니다. 사실상 이건 고유명사인데 한국 개봉판에선 일반 명사로 간주, 뒷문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뒷문이라고 할게요.
이 뒷문, 불당이나 신사의 뒷문을 말하는 건데 이곳에서는 미미즈라는 이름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상세, 도코요를 통해 뿜어져 나오며 이로 인해 지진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살짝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 일본에서 지진을 일으키는 것은 미미즈, 즉 지렁이가 아닙니다. 보통은 메기죠. 그런데 에도시대 1624년에 간행된 대일본 지진도에 의하면 용과 같은 모습의 지진벌레가 지진을 일으키는 모습이 나오죠. 즉 스즈메의 문단속이 취한 것은 바로 이거겠죠. 대일본 지진도는 날씨 아이에서도 꽤 중요한 소재로 나오니 한번 봐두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두 작품에서 이게 언급된다는 것은 이야기를 빙빙 돌릴 뿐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진 이야기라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미미즈는 상세, 토코에서 오는 존재입니다. 토코요라는 것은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낸 세계이며 뒷문은 현세와 상세를 연결하는 통로죠. 현세는 살아가는 인간들에 따라 천국도 지옥도 될 수 있습니다. 상세도 마찬가지로 좋은 곳과 나쁜 곳이 있는데 보통의 경우 상세는 가는 사람에 따라 다른 곳이 나온다고 합니다. 현세와 마찬가지로 상세도 사는 사람에 따라 천국도 지옥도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스즈메에겐 스즈메만의 상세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 작품에서 상세는 과거, 현재, 미래, 시간을 초월한 모든 시간이 녹아든 공간 되겠습니다. 소타는 다이진의 저주로 인해 발이 3개 달린 의자가 됩니다. 왜 하필 다리 하나가 부러졌나? 어린 시절 스즈메가 좀 무거웠나? 신토에선 지진제를 지낸 이후 부정한 기운을 봉인하기 위해 요석, 카나메잇을 둡니다. 일본의 특정 신사에 가면 요석을 둘러싼 결계가 보이는데 이 결계가 가끔가다 노화, 사고로 인해 부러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결계 밸런스가 무너지면 부정한 기운이 솟아나오죠. 의자라는 것은 다리가 4개 있어야 사람이 안정적으로 앉을 수 있는데 그 다리 중 하나가 무너져서 밸런스가 무너지면 사람이 앉을 수가 없습니다. 부서진 결계는 제 역할을 할 수 없죠. 부서진 의자에는 사람이 앉을 수가 없습니다. 재난에서 살아남은 스즈메가 부러진 의자에 앉고 있는 모습은 바로 이를 상징하죠. 도지시인 소타가 제 역할을 할 수 없는 이유도 그가 불완전한 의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 작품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신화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트릴로지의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신화의 힘을 빌렸지만 한국 관객들에게는 오히려 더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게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죠. 포석은 다 깔았습니다. 이후 영상은 영화를 보고 이 지식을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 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